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쥬라기 원시전이죠. 자, 맵은 사막여우인 것 같고요. 자, 먼저 5시입니다. 티라노를 선택하신 무깡이 티라노고요. 자, 그 다음에 1시 쪽에 네, 그 원시인을 선택하신 펭귄 네, 원시인입니다. 오늘 객원 해설에는 네, 소프트님이 도와주십니다. 소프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다시 또 찾아뵙네요.
오늘은 목소리가 굉장히 크네요. 네, 아주 좋습니다.
아, 그런가요? 좀 전보다 긴장감이 덜해가지고 그런가 봐요.
아주 좋습니다. 아니, <laughs> 그런가요?
<laughs>
잠시만요. 자, 어떻게 아무튼 객원 해설 잘 부탁드리고요.
네.
자, 이번에 펭귄님과 무깡이님 굉장히 오랜만에 지금 매치가 성사가 되었어요. 월초에 대회 때 한번 만난 적이 있죠, 이분.
그쵸? 작년 말쯤에 만나서 그때는 묵강님이 졌죠? 2대1로.
<laughs> 그때 너무 만만하게 보셔가지고. 네.
좀 방심했던 것 같아요.
네.
이길 줄 알고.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묵강님이 선 멀티 빌드를 했거든요.
네.
근데 지금 빌드가 대각 세로잖아요.
네.
만약에 one search로 만약에 멀티하는 걸 발견하면 초반에 게임이 끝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허, 근데 지금 말씀드린 순간 또 파워맨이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이게 네네, 그쵸. 지금 이게 그리고 다이노스는 지금 가로로 정찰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미리 지금 못 보고 있거든요. 지금 오는 걸.
네.
만약에 에스코모이드를 만약에 박으면 괜찮은데 못 박으면 게임이 초반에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지금 에그네스트가 두 개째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좀 많이 불안하거든요. 계속 솔저가 파워맨이 충원되면은 이거 일꾼으로는 막기 힘들거든요.
네. 네.
이거 에스코모이드 하나 받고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내야 돼요.
자, 일단 두 번째 파워맨 출발을 했고요. 아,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초반 1tier 유닛 중에서는 파워맨이 제일 강력하지 않습니까?
네.
파워맨을 에스코모이드 없이 막기는 상당히 힘들거든요.
이 벨로시스로도 어떻게 비빌 수가 없을까요?
이거 벨로시스가 속도업이 되기 전에는 파워맨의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게 파워맨으로 컨트롤하면서 이제 게릴라 해주면은 벨로시스로는 힘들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게 치고 빠지게 해주면은 초반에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아, 이거 경기 첫 게임 시작하자마자 3분 컷 나오나요?
아, 이거 첫 게임 하자마자 좀 약간 허무하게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 펭귄님의 유튜브를 모르시네.
아, 그러니까 주라기 순삭전 나오나요?
<laughs> 아, 솔저까지 보충이 되고 있고.
이거 점점 병력 덩어리가 커질수록 티라가 막기 힘들어지거든요.
예. 야, 이거.
그러니까 묵강님이 판단을 잘못한 게 이거 에스코모이드를 바로 박았어야 됐는데 안 박고 지금 일꾼으로 막으려고 했던 게 큰 패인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패배하게 된다면.
네. 지금 너무 배째다가 지금 배가 터지게 생겼고요. 에스코트 이제 받고 있지만 많이 늦은 감이 있죠?
아, 저거는 의미가 없죠.
예, 예. 아, 이 솔저가 3마리나 더 추가됐고요.
10초 안에 GG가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잡아보죠. 아, 근데 에스코모이드를 일부러 지금 때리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펭귄님이 아예 유튜브 각을 모르는 건 아닌 것 같네요, 또.
<laughs> 이거 유튜브가, 예.
뽑으시네요. 아주 좋습니다. <laughs> 일단 시작이.
예. 일단 숨을 좀 돌리신 것 같고요. 좀 외국인 분이 하나가 와가지고 What's your favorite beside StarCraft? 라고 물어보네요. 스타크래프트 짝퉁 뭐 좋아하냐고 물어보는 것 같네요.
I'm favorite Jurassic War 2. <laughs> Hello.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일단은 뭐 끝내지 않고 경기를 이어가시는 펭귄 원신이고요. 지금 아직까지는 펭귄님이 굉장히 유리한 건 사실이죠.
네, 펭귄님이 방금 끝낼 수 있었는데 이거 뺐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거 방금 끝나면은 그대로 끝나는 거였는데 지금 이 정도 상황이면은 묵강님이 아주 불리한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멀티가 완성됐고 지금 일꾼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지금부터라도 딜로포스 모으면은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살짝 묵강이님이 좀 빈정 상했을 수도 있어요. 분명히 자기도 끝날 거라는 걸 느꼈을 텐데 말이죠.
그렇죠. 근데 그거를 이제 도구로 품고 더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좋습니다. 자, 에스코모이드 안전하게 2개까지 올라가고 랜드네스트도 이제 완성이 됐어요. 이 이후의 행보는 어떻게 될까요?
아마 묵강님 같은 경우에는 원시전에 딜로포스도 물론 뽑겠지만 켄트로스를 많이 섞는 걸 좋아하시거든요.
네.
근데 아마 펭귄님은 자이언트 솔저 조합으로 만약에 간다면 그 켄트로스에 좀 위험해질 수도 있거든요.
네.
켄트로스를 빨리 가면은 나이트를 빨리 가야 되는 그 상성상 그렇게 가야 되는데 나이트를 안 가고 이런 식으로 자이언트를 모으면은 오히려 경기 묵강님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지금 초반 3분 컷 나올 뻔한 이후에 지금 자이언트로 또 유튜브각을 뽑고 있는 펭귄님이시네요.
그 자이언트 솔저 조합이 딜로포스한테는 상당히 좋은데 켄트로스가 쌓이면 쌓일수록 좀 약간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네요.
네. 아, 그런가요? 자, 일단은 묵강이님은 에스코모이드 4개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초반에 견제당했던 거 그냥, 예.
아니마님 5,000원 <laughs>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 아니마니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게임 시작하자마자 또 후원이 들어왔네요.
예. 감사합니다. 좋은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리는 순간 묵강님 7시에 지금 멀티가 지금 아마 완성될 것 같거든요.
네.
저 멀티만 한 3분 이상만 돌아가면은 오히려 티라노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
왜냐하면은 티라노는 앞마당을 먼저 갔기 때문에 자원이 상당히 많고 부유하게 출발을 했거든요.
네.
거기다가 7시까지 돌아간다면 지금 티라노가 불리할 게 전혀 없는 상황이죠.
그렇죠. 지금 인구수도 지금 이미 추월을 했고요.
네, 그렇죠.
네. 자이언트를 좀 계속 마구마구 뽑네요.
아마 딜로포스 위주의 병력을 상대하려고 뽑은 것 같은데 지금 묵강님은 업그레이드 네스트를 지금 지었거든요, 본진에.
네. 네.
지금부터 켄트로스를 쭉 모아주면은 이거 원시인이 상황이 안 좋아지게 될 수 있어요.
자, 그러나 아직까지 켄트로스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오히려 벨로시스를 뽑고 계세요.
저 벨로 딜로 조합도 상당히 좋거든요.
네.
네, 지금 이후부터 아마 켄트로스를 모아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자, 근데 말씀드린 순간 저 펭귄님이 7시를 정찰을 하셨네요?
네, 지금 근데 지금 이거 정찰을 해도 어찌어찌 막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 묵광이 트라가.
네.
지금 그러면서 지금 켄트로스 뽑아주고 있고, 지금 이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이 타이밍에 지금 피해를 주느냐 못 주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펜 원신 입장에서는.
네, 아, 지금 말씀드린 순간 또 킹덤언더파이어 양진균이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제 협력 파트너 양진규님 <laughs> 만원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네.
지금 말씀, 지금 서로, 네.
말씀하시죠.
지금 쳐들어왔거든요.
네. 막을 수 있을까요?
이거 잘 막느냐 못 막느냐 중요한데, 지금 일단 솔저가 독솔저가 아니고 불솔저라서 이거 막을 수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잘만 컨트롤 한다면.
자, 한번 보죠. 자, 풍선맨 터지고 있고요.
그쵸? 이거 막으면은 묵광이가 괜찮거든요.
네.
막기만 하면.
자, 풍선맨 다 터졌어요.
이거 막았죠? 네, 막았습니다.
야, 이거 막혀버렸네요. 진짜 말씀하신 대로 이 켄트로스가 섞이니까 역시 풍선맨은 그대로 터지고 있어요.
저 조합이 딜로포스한테는 괜찮은데 켄트로스가 쌓이면 좀 점점 효율이 떨어지는 조합이라서 묵광이 트라가 판단을 잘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근데 이제 켄트로스 1.4로 잡아내려고 하고 있는 펭귄 원신이고요.
만약에 독솔저가 섞여 있었으면은 상당히 위험했을 텐데 독솔저가 없어가지고 지금 묵광이 트라가 점점 좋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상황이.
네. 아, 레이지를 켰음에도 불구하고 병력 싸움에서 밀리고 있어요.
그쵸. 켄트랑 독솔저한 딜로포스한테는 안 되죠. 불솔저는.
자, 오히려 묵광이님, 그리고 7시 멀티 너무나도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 이제 아마 6시 멀티도 먹을 것 같거든요.
네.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상황은 묵광이의 것이죠.
네. 자, 3시 멀티까지 갖고 가고 있고, 야, 이거 괜히 봐줬다가 지금 게임이 터지게 생겼는데 오히려 역으로 계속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우직하게 지금 자이언트를 뽑고 있는, 펭귄님이십니다.
아, 그렇네요. 펭귄 원신은 빨리 power increase를 올려가지고 나이트를 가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자이언트, 네.
네. 아, 네, 말씀하시죠.
자이언트로는 켄트로스를 상대하는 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황이 흘러가면은 원신이 점점 더 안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켄트로스 상대로 굉장히 자이언트가 비효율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자이언트가 대형한테는 100% 데미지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자이언트 이거 어디다 씁니까 도대체?
자이언트는 이제 아마 그 이제 딜로포스나 이제 뭐 레드 엘프나 이제 1tier, 2tier 상대 유닛한테 좋거든요.
네.
왜냐하면 자이언트는 방어력이 좋지 않습니까?
네.
자이언트랑 솔저랑 조합을 해주면은 그 빛을 발합니다. 뭐 스켈레톤이나 딜로포스나 레드 엘프 등등의 유닛 상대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유닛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지금 일단은 뭐 데미지 주는 거에 상관없이 몸빵 유닛이니까 1tier 유닛한테는 좋다 이 말씀이시죠?
네. 그러니까 몸빵용으로 좋다는 말씀입니다. <laughs>
네네네네네. 자, 일단은 켄트로스 쌓이고 있는 무깡이 티라노고요.
근데 펭귄 원시인도 지금 멀티 지금 잘 돌아가고 있고 지금 세 번째 멀티 지금 짓고 있고 이 상태에서 이제 나이트만 잘 모아준다면 충분히 승기 잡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나이트를 뽑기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멀티도 꾸준히 가져가시는 거는 그나마 정말 불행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장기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참, 보죠. 7시를 봤지만 아직 가지 않고 있는 펭귄님이시고요.
지금 방송 혹시 꺼진 거 아닌가요?
안 꺼졌습니다.
유튜브가 네, 알겠습니다. 여기 꺼진 것 같은데 유튜브가
꺼졌나요? 오. 아, 이 인터넷이 좀 문제가 있나?
<laughs> 다 꺼진 건가?
케이트인데. <laughs> 네.
아프리카나 이런 데도 혹시 꺼진 건가?
아니, 아니, 아니요. 안 꺼졌습니다.
아, 안 꺼졌어요? 아, 네.
네.
아, 지금 묵강이 티라는 지금 에스코모이드로 지금 라인을 다 긋고 있네요.
예. 아, 지금, 네.
이렇게까지 에스코모이드를 지을 필요가 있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laughs>
네. 뭐, 보험이겠죠, 뭐. 네.
저 돈을 트리세스에 투자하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에스코모에서 flex를 펼쳐 보이고 있는 묵강이님.
Flex 하고 있네요.
<laughs>
<laughs>
자, 경기는 뭐, 아직까지 뭐, 크게 또 싸움이 없고요. 거의 남북전 양상으로 지금 펼쳐지고 있고, 지금 나이트가 지금 쌓이고 있다는 점.
아, 근데 지금 상황이 묵강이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떤 것 때문에 그렇죠?
일단 멀티 상황도 그렇고 원래 원시인은 티라 상대로 가장 중요한 게 솔저의 레벨업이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초반, 중반에 쳐들어갔을 때 솔저를 많이 잃어줘가지고 생각만큼 솔저 레벨업이 덜 된 걸로 보여서 지금 티라노가 더 유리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리고 묵강이님도 마찬가지로 지금 3tier 유닛인 트리세스가 지금 모이고 있네요.
네, 트리세스 레벨업 꾸준히 해줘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좀 무서운 게 이 나이트에 죽창을 끼면 또 굉장히 또 무서워요.
그 나이트가 좋긴 하지만 트리한테는 안 되거든요.
네.
트리세스를 상대하려면 나이트보다는 독솔저를 더 많이 섞어줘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지금 다, 예, 지금 다, 대부분이 지금 불솔저에서 독솔저도 있긴 해요, 그래도.
불솔저보다는 독솔저가 확실히 좋습니다. 트리세스한테.
아하, 그렇군요. 자, 그리고 왼쪽도 지금 에스코모이드 철벽을 지금 치고 있는 무까이님, 굳이 이럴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요.
그렇죠. 차라리 계속 트리 레벨업 해주면서 병력 한번 싸워주면서 티라노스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아, 이거 영웅도 볼 수 있을까요? 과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영웅 나올 거다, 안 나올 거다?
지금 앞으로 싸우는 대규모 전투에서 게임이 끝나지만 않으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아하, 그렇군요. 자, 한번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고요. 이거 일단은 인구수 다 채웠어요, 두 분 다.
아, 네. 근데 인구수 180 세우고 싸우면은 티라노보다 원시인이 더 괜찮거든요. 화력에 있어서.
네.
굳이 저렇게 무깡이 티라가 180 채웠는데 시간을 줌으로 줘서 이렇게 원시인한테 180을 채울 시간을 줘야 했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양 선수 사이좋게 왼쪽, 오른쪽, 중앙 멀티까지 먹고 있고요. 자, 이제 바로 주라기 순삭전 나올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움직이는 쪽은 펭귄 원신인 것 같습니다.
얼마나 싸울 때 병력을 잘 펼쳐주고 싸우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보도록 하죠. 진짜 긴장감이 좀 넘치는데요.
이렇게 상계 컨트롤 하는 거에 있어서 무깡이 티라가 상당히 잘하거든요.
네, 지금 순식간에 지금 티라노 병력이 왼쪽, 오른쪽으로 좀 갈려 있고요. 자, 내려갑니다.
지금 내려가나요?
네, 내려가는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근데 또 중요한 게 한번 교전해주고 만약에 원시인의 치프만 뽑을 수 있다면 치프 솔저 조합이 엄청 좋거든요.
네. 예, 예.
치프 솔저 조합을 트리세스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네. 지금 8,000까지 지금 올라갔고, 자, 싸워줍니다.
일단 싸우고 있죠. 네, 그쵸.
자, 싸워주는데요, 과연?
이거 켄트로스가 너무 잘 긁었어요.
아, 이거. 주라기 순삭전!
이거 너무, 너무 잘 싸우는데, 이거 티라가.
야, 인구수가 순식간에 90으로 떨어졌고요.
그렇죠.
아, 이거 쭉 밀릴 것 같은 느낌인데요?
좀 독솔저가 좀 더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예. 자, 일단 중앙쪽 순식간에 밀렸고, 이거 치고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병력이 지금 계속 자이언트만 뽑고 있고요.
무깡이 티라는 지금 몇 개월 만에 복귀전이거든요.
네.
근데 역시 실력이 녹슬지 않았어요.
아, 이거 앞마당까지 털릴 것 같은 느낌인데요. Blacksmith 터지고 있고요.
초반에 끝내지 않은 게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펭귄 원시.
예. 그래도 이 정도면 유튜브가 뽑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아, 치즈. <laughs>
<laughs> 네. 결국에는 이제 펭귄 원신 상대로 무깡이 티라노가 승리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